티 안나게 예뻐지는 시술 여섯 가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투턱이 고민이시라면 브이올렛과 인모드 리프팅 받아보세요. 브이올렛으로 지방세포를 파괴하고 인모드로 피부 깊은 층까지 지방층을 자극하면 갸름한 턱 라인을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. 기미 잡티가 고민이시라면 피코듀얼 토닝을 꾸준히 받아보세요. 초정밀 레이저를 분사하여 기미 잡티를 박살내실 수 있어요. 피부 처짐이 심하다면 울쎄라나 티타늄 리프팅을 받아보세요. 울쎄라의 초음파가 피부를 끌어올려주고 티타늄의 레이저로 피부 깊숙이 에너지를 전달해줘서 tightening해지고 쫀쫀해진 피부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피부가 건조하면 리쥬란 필로드를 꼭 한번 받아보세요. 리쥬란과 필로드 중 하나를 받아보시면 손상된 세포를 회복하면서 탄탄하고 수분감 있는 피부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잔주름이 고민이신 분들은 레티젠과 스킨바이브를 꼭 한번 해보세요. 레티젠의 콜라겐을 피부 진피층에 직접 주입해주고 스킨바이브의 히알루론산으로 잔주름을 쫙쫙 펴줘서 여러분들의 깨끗한 피부를 만들어줄 거예요. 마지막으로 더 예뻐지고 싶으신 분들은 닥터빅을 구독해주세요. 제가 열심히 알려드릴게요.